안녕하세요 코삼부자 여러분, 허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니 여러분, 허웅입니다. 딱 봐도 아시겠죠? 김포공항 일본인데요. 아, 김포공항인데요. 네, 지금 분명히 너무 민망하네요. 저는 사람 없는 데로 좀 갈게요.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혼자 여행을 가는 건데, 오늘 네, 혼자 여행을 가기 위해서 보시다시피 네, 지금 티켓을 끊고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일본 하네다 공항으로 네, 도착을 합니다. 저의 그 3박 4일 일정에 코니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 혼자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어떡하냐 진짜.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면서 민망하네. 3박 4일 동안 긴자에만 있을 예정입니다. 자, 패션을 소개하자면 이거 훈이 건데 훈이가 군대를 가는 바람에 네, 이번 여행만 좀 훈이 걸 빌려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계도 훈이 거. <laughs> 여기는 아시아나 라운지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라운지. 네, 찍어도 될지 모르겠네. 라운지 왔습니다. <laughs> 눈치가 보여서 뭘 하지를 못하겠네. 네, 팬 여러분들한테, 코니 여러분한테 말을 해서 일본에 좋은 곳을 추천받으려고 했지만, 네, 이 서프라이즈를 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혼자 네, 아무 생각 없이 지금 가는 겁니다. 아, 근데 나 이어폰을 안 갖고 왔어. 아, 뭐하고 이 비행기 2시간 동안 있을까요? 지나가는 사람들만 <laughs> 다 쳐다봐요. 그래서 자신 있게 찍어볼게요. 야, 근데 혼자 가서 뭐하냐? 구름 view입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도쿄 신기하네. 일단 짐을 찾고 택시를 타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네, 코니 여러분, 지금 택시를 탔습니다. 뭐 모노레일이랑 그게 있던데 제가 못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택시를 탔고요. 30분 걸린다는데 뭐 얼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타야죠. 네, 능력이 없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뭔가 신기해요. 지금 저 혼자 여기를 왔다는 게.
날씨가 엄청 안 좋았는데 점점 풀리고 있어요. 또 제가 날씨 요정이라서요. 제 말을 택시기사님이 못 알아들으시니까 네, 말을 하기가 되게 편하네요. 택시비가 거의 뭐, 네, 10만원 정도 나옵니다. 30분 거리 한 10만원 정도 나오네요. 신기하네요. 호텔, 진잔소 호텔에 여기가 그 유명한 그 정원입니다. 이 호텔은 가든이 진짜 유명한데 도시 안에 뭔가 이렇게 이쁘게 숲이 있어요. 이렇게 온천도 하고 한번 해보려고요. 오, 좋은데. 오, 스위트. 야, 좋네요. 네, 기분 좋아졌어요, 갑자기. 네. 오, 저기가 도쿄 타워인가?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침대도 커. 오, 화장실이 좀 커요. 넓어요. 화장실 딱 이렇게 있고. 좋은데요? 혼자 자기 되게 좋은데? 일단 지금 제가 할 거는 라멘을 먹고 가고 싶어서 라멘을 먹으러 가는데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컨시어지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근처에 famous 라면집이 지금 10분 거리에 있다고 해서요. 그 라면집을 갈 거고요. 좀 샤워를 하고 좀 렌즈도 좀 끼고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라멘 먹으러 갈 때 또 코니 여러분들을 찾아볼게요. 한번 짐도 좀 풀고 하겠습니다. 엄청 유명한 라멘집이라고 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대된다. 일본에서 첫 끼 지금 되게 기대가 되고요. 네, 오늘의 OTT 제 룩입니다. 이렇게 친구 맞나? 제 OTT 제 룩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네, 이런 거 보고 가면 돼요. 구글맵으로 지금 찾아가는데 와, 세상 안 되는 거 없네요. 일본 자판기 이거, 와, 이거 나 녹차 좋아하는데 일본 자판기도 있고요. 가는 길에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 맨쇼라는 라면집에 도착했습니다. 정확히 거기서 한 10분 걸리는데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로 시키는 건데 몰라가지고 점원한테 말씀드려서 좀 시켰습니다. 여기 뭐 이건가 봐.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유명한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미쉐린 이런 건가? 오, 느낌 있어. 첫끼 느낌 있어. 또 여기 왔을 때는 또 그 맥주 한 캔은 해야 되는 거 알죠? 프리미엄 몰츠 이거 한 캔 샀고요. 와, 맛있을 것 같아. 프리미엄 몰츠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맥주 부드러운. 이거다. 여기는 그냥 이거다. Here is famous, famous ramen.
今ちょっと、Yeah.
Famous? 응. <laughs>
はい、どうぞ。
Oh, thank you.
味玉醤油ラーメン。
Thank you. Shoyu ramen.
Yes, 醤油ラーメン。
Okay, thank you.
チャーシュー丼 please wait.
Okay. 와, 진짜 와, 너무 맛있겠다. 와, 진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아, 와, 정신 못 차리겠다.
チャーシュー丼です。
Thank you. 밥에다가 이거 얹은 건데 차슈를. 와, 이게 약간 와, 여기 추천합니다. 뭐야 이거? 아, 근데 여기 진짜 컨시어집을 진짜 유명한 데라고 소개시켜줬는데 유명한 데 맞는 것 같아. 땡 잡았다 진짜. 아, 이번 연도에 먹었던 음식 중에 맛이 제일 거의 top3였던 것 같아. 없어, 다 먹었어 벌써.
10분 만에 다 먹어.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자리를 또 비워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시 호텔로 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먹어갖고 적게 맛있었고요. 여기 음식점 강력 추천드립니다, 코니 여러분. 그러면 떠나볼게요. 코니 여러분들, 저는 그 세븐일레븐에 갔다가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커피집으로 왔는데 모르겠어요. 유명 이거 뭐 1940년 거래가 53년 커피? 그런데 유명한 카페인 것 같아서 커피를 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애기들 귀엽다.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저는 다시 그 진잔스 호텔로 가겠습니다. 밥 먹고 피곤해요 지금. 이제 또 저녁을 또 먹으러 갑니다. 오마카세를 먹으러 갑니다. 그것도 컨시어지한테 부탁을 해서 여기 주변에 있는 로컬 스시 오마카세 맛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맥주 한 진짜 한 반잔 마셨는데 그것 때문에 피곤한 건가 좀 피곤하네요. 스시를 먹고 이제 8시쯤에 가서 거기 사우나가 진짜 좋다고 해서 사우나를 할 거고 이제 꿀잠을 잘 예정입니다. 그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일단 지금 스시가 얼마나 맛있을지 지금 기대가 됩니다. 스시집에 왔는데요. 되게 조용합니다. 여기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주지? 이런 식으로 약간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냐? 이거 뭐 새끼 이게 오징어가 있대요. 좀 징그러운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ご飯が炊きたてご飯が出てくる。
사람이 없어서
そのオーナーの使ってる それがやつだし。
동영상 찍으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캐비어랑 게살이랑 또 계란 다 같이 있는데 와. 다 먹었어.
社長がやるとま
어디 살찌겠다.
というのも、社長とは私
내가 스시를 진짜 좋아해서 스시 진짜 많이 먹는데 달라. 진짜 일본에서 먹는 스시는 다른 것 같아, 느낌 자체가.
네, 여러분, 저는 이제 그만 이거 일단 뭐가 나온지만 찍고, 네, 끝나고 한번 제가 한번 다시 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니 여러분. 저는 네, 스시를 먹고 스파를 하고 이제 호텔에 가서 좀 쉬려고 합니다. 와, 피곤하네. 근데 스시 후기를 말하자면 너무 맛있었어요. 비싼 감이 있는데 그래도 아니 계속 나와요. 한 좋게 한 20piece 가까이 나온 것 같고요. 너무 좋은 네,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아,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또 네, 또 긴자 또 하루 종일 또 돌아다녀야 되니까 코니 여러분들이 제가 뭐 잘 못 찍어서 좋아해 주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니 여러분. 훈이가 없어서 텐션도 올라오지도 않고 아까 스시 먹으면서 배 터질 뻔했어요. 근데 옆에 그래도 사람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또 계속 동영상 찍으면서 얘기를 하면은 그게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네, 중간에 끈 점 네, 이해해 주세요, 코니 여러분. 오늘 어쨌든 이렇게 와가지고 도쿄에 와서 좋은 호텔에 있고 또 스파도 하고 맛있는 스시도 먹고 그리고 라멘도 먹고 해서 기분 되게 좋고요. 오늘 꿀잠 잘 생각입니다. 코니 여러분들도 나중에 도쿄 올 일 있으면 네, <laughs> 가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영상을 보고 혹시나 한 번은 들릴 생각은 해주세요. 그래도 제가 또 내일 긴자 가서 되게 행복한 하루를 보낼 예정이고 알찬 하루를 보낼 예정이니까 예, 코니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일상을 공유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코니 여러분. 빠이빠이. 와, 씨, 쫓아가네. 와, 이거 걷는 거야? 아니면 위로 가는 거야?
이 경로를 통해 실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가 어디야? <laughs> 대박.